이날 오후에 상제님께서 몹시 고통스러워하시거늘 약방마루에 누우셨다가 다시 뜰에 누우시고 마당에 나가 뒹굴며 신음하시고 살인문 밖에까지 나가 누워 괴로워하시더니 한참 뒤에 형렬을 불러 이르시기를 나를 떠매고 너희 집으로 가자 하시어 형렬의 집에 가서 누우셨다가 다시 약방으로 돌아오시니라. 이렇게 네댓 번 왕복하시니 형렬이 심히 지치거늘 경석이 대신하여 두어 번을 더 왕복하니라. 잠시 후 상제님께서 일곱 사람에게 양쪽 팔다리와 허리와 머리를 떠받치게 하시고 이리 가자 하시어 가리키신 곳으로 가면 잠시 뒤에 다시 저리 가자 하시는데 이러기를 여러 차례 하시더니 다시 약방으로 가 누우시니라. 이때 갑자기 상제님께서 누우신 채 천장으로 7번을 튀어오르시니라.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고 살기는 쉬우니 몸에 있는 정기를 흩으면 죽고 모으면 사느니라 하시고 경석으로 하여금 양지에 전라북도 고부군 우덕면 갱망리 강일순 서신사명이라 써서 불사르게 하시니라. 또 공신에게 말씀하시기를 맥 떨어지면 죽으리니 연원을 바로잡으라 하시니라. 밤이 되어 상제님께서 송환으로 하여금 급히 자현을 불러오게 하시거늘 자현이 대령하니 방 가운데에 집자리를 펴고 청수 한 동이를 올리게 하신 다음 네가 나를 믿느냐? 하고 물으시니라. 이에 자현이 대답하기를 지성으로 믿나이다. 제가 만일 믿음이 부족하였다면 고부화란 끝에 배반하였을 것입니다. 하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말이 옳도다. 내가 이제 일이 있어서 내일 어디로 떠나려 하니 돌아오도록 음자라도 받들고 약방을 자주 다니며 잘 믿고 있으라. 만일 내 그늘을 벗어나면 죽으리라 하시니라. 자현이 간청하여 아뢰기를 제가 모시고 따라가려 하오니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니 말씀하시기를 자현아, 네가 갈 곳이 못 되느니라. 나 혼자 갔다가 다시 오리니 안심하고 있으라 하시니라. 이날 밤 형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제 죽으려 하는데 후비가 와서 수족이라도 걷어줘야 할 것 아니냐 하시니 형렬이 집에 가서 사정을 말했다가 도리어 아내에게 핀잔만 듣고 그냥 돌아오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노하여 꾸짖으시기를 안동김씨가 너 하나뿐이라서 내가 너를 찾은 것이더냐. 만일 개가시키면 너희 집안은 쑥대밭이 되어 망하리라 하시니라. 이날 밤 성도들을 모두 물리시고 공우만 부르시어 같이 주무실 때 밤이 깊기를 기다려 이르시기를 이리 가까이 오라 하시거늘 경석이 상제님께서 공우에게 비명을 내리실 줄 알고 엿듣고자 마루 귀퉁이에 숨어 있었으나 공우는 이를 알지 못하니라. 상제님께서 물으시기를 공우야, 앞으로 병겁이 휩쓸게 될 터인데 그때에 너는 어떻게 목숨을 보존하겠느냐 하시거늘 공우가 아뢰기를 가르침이 아니 계시면 제가 무슨 능력으로 목숨을 건지겠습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의통을 지니고 있으면 어떠한 병도 침범하지 못하리니 녹표니라 하시니라. 이때 경석이 더 오래 엿듣다가는 들킬까 두려워 여기까지 듣고 물러가니라.
상제님께서 다시 이르시기를 공우야, 네 입술에 곤륜산을 메어달라. 내가 천하사를 하기 위하여 곧 떠나려 하노라 하시니 공우가 간청하여 아뢰기를 하루라도 선생님을 모시지 아니하면 하루에 사는 보람이 없으니 바라건대 저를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거늘 상제님께서 간곡한 음성으로 말씀하시기를 공우야, 네가 갈 곳이 아니니라. 여기에서 천하사를 하기에는 불편한 것이 많으므로 그곳에 가서 할 것이니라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이어 말씀하시기를 장차 괴질이 대발하면 홍수가 넘쳐 흐르듯이 인간 세상을 휩쓸 것이니 천하 만방의 억조창생 가운데 살아남을 자가 없느니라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공우야, 무진년 동짓날에 기두하여 묻는 자가 있으리니 의통인 패 한 벌을 전하라. 좋고 나머지가 너희들의 차지가 되리라 하시니라. 공우가 여쭈기를 때가 되어 병겁이 몰려오면 서양 사람들도 역시 이것으로 건질 수 있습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천하가 모두 같으니라 하시니라.